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림 그려주는 노인입니다. 미래를 알게 되면 나쁜 일을 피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정해진 미래는 피해갈 수 없는 모양입니다. 미래의 배우자를 그려주는 노인과 미래를 알고자 하는 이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럴 수가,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한 사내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사내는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넋이 나간 얼굴로 그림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어떤가? 내 말이 이제서야 믿어지나? 노인은 한마디 툭 내뱉었다. 저건 진짜로 복동이 자네 안사람 얼굴 아닌가? 정말 똑같네. 똑같아. 보지도 않으면서 어쩜 저렇게 옆에 앉혀놓고 그린 것처럼 판박이로 그렸을까? 이거 참 귀신이 탐복할 노릇이구만. 일단 침묵이 깨지자 이번엔 너나 할 것 없이 한마디씩 지껄이는 바람에 금세 분위기는 어수선해졌다. 팔생은 옆에 선 남자에게 물었다. 그냥 평범한 여자의 그림인 듯한데 사람들이 대체 왜 그러는 거요? 남자는 신이 난 듯 우쭐한 목소리로 말했다. 저건 그냥 그림이 아니라오. 배우자 그림이지. 배우자 그림이라니요? 저 노인은 복동이 얼굴만 보고서 일면식도 없는 복동이 안사람을 그려낸 거요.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 귀신이 고칼 노릇이지. 남자의 말에 따르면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는 뜨내기 화가 노인이라 했다. 복동은 노인 옆에 슬그머니 다가가 말을 건넸다. 영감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특별히 머무는 데가 없으니 특별히 어디서 왔다고도 할 수 없지. 숙식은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보면 알지 않소. 화가가 그림 그려서 돈 번 것 말곤 무슨 재주로 끼니를 해결하겠소? 그게 대체 무슨 그림입니까? 배우자 그림이요. 네? 나는 당신 얼굴만 보고도 당신 안사람 얼굴을 똑같이 그릴 수 있어.
그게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저만 보고서 얼굴도 모르는 제 마누라 얼굴을 그린다니요. 과장이 심하십니다. 그렇다면 내기를 하지. 내가 자네 안사람 얼굴을 그려보겠소. 안사람 얼굴을 아는 동네 사람들을 불러오시오. 저야 문제될 게 없습니다만 영감님께서는 나중에 그 창피를 어찌 감당하시려고 그러십니까? 창피를 당하는 건 난지 당신인지 두고 보면 알 일이고. 두 사람 사이에 오간 대화는 대충 이런 내용이었다. 노인은 여전히 얼빠진 표정을 짓는 복동에게 고개를 돌렸다. 다른 이들도 다들 인정하는 것 같으니 약속을 지켜야지. 복동은 어쩔 수 없다는 듯 품에서 엽전 한 입을 꺼내 노인에게 건넸다. 구경꾼 중 누군가가 이번에는 우연일 수 있으니 한 번 더 그려보도록 하는 게 어떻겠소? 하고 말을 했다. 노인은 그들을 똑바로 쳐다봤다. 그림값을 낸다면야 얼마든지 그려주겠소. 혹시 안사람 말고 서방 얼굴도 가능하신가요? 몸집이 작고 얼굴이 노리게 한 여자 한 명이 입을 열었다. 배우자 얼굴이라 했으니 당연히 서방 얼굴도 가능하오. 하지만 내가 당신 남편 얼굴을 제대로 그린다면 아까처럼 돈을 내시오. 여자가 고개를 끄덕였다. 얼마간 시간이 지났을까. 여자는 그림을 받아들고서 저도 모르게 숨을 들이켰다. 이건? 똑같네. 똑같아. 생김새만 똑같은 게 아니야. 오른쪽 눈 옆에 세로로 점 세 개 있는 것까지 똑 닮았구만. 보아하니 내가 그린 그림이 당신 서방임이 틀림없는 것 같소만. 노인이 여자를 향해 손바닥을 내밀었다. 여자는 치마폭에서 동전을 꺼내 손바닥에 올려놓았다. 영감님, 제 것도 한번 그려주시오. 이번에도 노인의 유려한 손놀림은 변함이 없었다. 노인은 고개를 들어 방금 전 벼루 옆에 동전을 내려놓는 남자를 쳐다봤다. 이것도 당신 거요? 남자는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이었다. 제 배우자 그림은 방금 전 그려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랬지. 하지만 당신은 두 명의 배우자를 맞을 운명이요. 아까 그린 건 현재의 배우자, 지금 그린 건 미래의 배우자요. 말문이 막힌 남자 대신 덩치 큰 여인이 반박했다. 여기 안사람은 몸도 쌩쌩하고 내외간 금술도 동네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좋은데 그게 무슨 악담이십니까?
그러거나 말거나 노인은 매서운 눈빛으로 사내를 바라봤다. 돈을 마저 내야지. 네? 아까 낸 돈은 처음 그림값이고 두 번째 배우자 그림값은 아직 안 내지 않았소. 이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사람들 주머니에서 돈을 털어가는 사기꾼 같으니라고. 동네 사람들은 하나둘씩 자리를 떴다. 남자는 그런 노인을 멀관히 보다가 한마디 던졌다. 그런데 대체 어떻게 하신 겁니까? 뭘 말이요? 배우자 얼굴 그려주신 거요. 그렇다면 영감님께선 미래를 읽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까? 노인은 잠시 동작을 멈추고 남자를 마주봤다. 미래를 읽는다. 나는 다만 사람의 인연에 대해서만 보는 능력이 있을 뿐이요. 수많은 인연 가운데서도 남녀관계로 맺어진 배우자 운을 보는 거니까 그건 꽤나 성가신 일이요. 왜 성가시다는 거죠? 미리 알면 미래를 대비할 수 있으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노인은 갑자기 표정이 진지해졌다. 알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함은 생각보다 괴로운 일이오. 남자는 입을 다물었다. 그 사이에 옆에 있던 꼬마 녀석이 끼어들었다. 할아버지, 저도 그림 그려주시면 안 돼요? 일제히 시선들이 당돌한 꼬마에게 쏠렸다. 노인이 말이 없자 꼬마는 돈 때문이라 생각했는지 제법 맹랑한 소리를 했다. 저는 돈은 없지만 우리 집은 요 앞에서 밥집을 해요. 어머니한테 식사 한 그릇 대접하게 해달라고 하고 그걸로 그림값을 대신하면 안 될까요? 아이, 할아버지. 그러자 노인은 꼬마를 똑바로 쳐다봤다. 내 그림은 못 그려준다. 꼬마는 시무룩해졌으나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다. 왜요? 밥값이 그림값에 못 미치나요? 돈 때문이 아니야. 그러면요. 돈 때문이 아니면 왜 못 그려주시나요? 집요한 것이 꽤나 성가신 꼬마였다. 너는 장가를 못 드니까. 네? 노인은 짐을 싸서 유유히 발걸음을 옮겼다. 반년 뒤 혹시 저를 기억하십니까? 기억나지 않은 모양이었다. 류신지. 반년 전이었던 것 같은데 옆 동네에서 이상한 노인이 그림 그리는 것을 함께 구경하지 않으셨습니까? 남자는 어렴풋이 떠오르는 것 같았다.
참말 기억력도 좋으시오. 혹시 그 뒤에 노인이 다시 마을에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남자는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흔들었다. 노인을 본 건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다시 나타났다면 아마 난리가 났을 테지. 왜요? 남자가 입을 열었다. 그때 노인이 두 번 장가갈 거라고 했던 사람 기억하시오? 네. 노인한테 화를 내면서 돌아가지 않았습니까? 결국 노인 말대로 됐소. 네? 막돌이, 아, 그 남자 이름이 막돌이요. 막돌이 안사람이 만삭이었는데 아이를 낳다가 세상을 떴어. 산모랑 아이랑 둘 다 죽었지. 막내 동생이 실의에 빠져있는 걸 본 형님이 재혼을 권유했어. 형님은 수소문 끝에 친구의 딸과 막돌이를 맺어줬다오. 혼례식 날 신부 얼굴을 본 동네 사람들이 발칵 뒤집어졌어. 노인이 그린 그림 속에 바로 그 얼굴이었거든. 제일 놀란 건 막돌이 본인이었어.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남자가 갑자기 목소리를 낮췄다. 금동이가 죽었다오. 금동이요? 왜? 그 자기도 그림 그려달라고 매달렸던 맹랑한 꼬마 녀석 말이오. 그렇다면 그렇소. 그 아이는 배우자가 없을 운명이었어. 그 노인이 말했던 것처럼. 여기까지 말한 팔생은 잠시 숨을 돌리며 술을 한 모금 마셨다. 그거 참 어쩐지 으스스하구려. 하지만 배우자 그림이라. 공기 중에 달콤한 치자꽃 향기가 감돌았다.